게임하고있으면 안되는데 우리가 이제 밤에 플레이를하고있으면 들어올 수 있어요 나 지금 생각났다 아나게면 음. 얘네 못들어와 면들이게면유저들이 못들어와 이상임을하어 빨리 들어오하서몸서이나 풀고 있자. 어. 나이나 풀고있자 서몸서이나 풀고 이나풀 <laughs> 오케이, okay. 닥. Okay, Here comes your chunk of zombie guts. 뭐야? 아 나가는 게 아. <laughs> 아 설마 우리 아까 표범 먹 표범 먹은 거 설마 아, 오5번데 표범 먹은 거 이거 세이브 안 됐어? <laughs> 형. 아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세이브, 되, 세이브 됐네, 세이브 됐네, 세이브 됐네 아, 아까 그 먹은 거 세이브 안됐 e save t 이 아, 아 씨, 깜짝 놀랐네 아, 모를 타는... h e s a v 아 the save t 지 e s a v 전원 케이블... 음... 그... 불행한 돌 때가 됐다면 된다. 맞따라 좀... 좀비 좀 죽여볼까? <laughs> 이게... 이게... 무기마다 공격력 같은 게안 쓰여있어가지고? <laughs> 소리 보소. <웃음> <웃음> 소리, 소리 보소. <웃음> 빵! <웃음> <웃음> 아, 소리 너무 귀여운데? 아, 뭔 일이여? 도와주러 가겠어! 아유, 쉣. 아까 표본 다시 구하라고 해서 놀래가지고 봤는데, 다행히 세이브 됐어. 아, 형, 그, 우리가 밤에 있으면 얘들 들어올 수 있대. 그니까 우리가 밤에 있으면 애들이 강제로 들어올 수 있는 그게 있대 아, 그 그래? 유저들이 유저들이 어. 어, 무한 아니야 20분마다 들어올 수 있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나, 어. 나, 그냥 안 하겠다 그러면 돼너 어디 갔어나와서 아, 지금 사랑 오는데 빠따가 역시 역시 좀비 게임에서 야구 빠따죠 가자 목적지로 응. 아, 우리 표범 구해가지고 이제 갖다 줘야 돼 구했자 아 갖다 주러 가자 아예거의구나 갑시다 어 출발해 따라갈게 <laughs> 아 총을 맞췄거든? 어, 피 되게 한다고 <laughs> 피 엄청 많아 리고아 총으로 그러는데 그 뭘로 잡아 저걸 여기도 연발도 아니발도 우리도 뭐말렙 찍으면 뭔가 있겠지 <laughs> 진짜 사기적인 스킬 같은 게 뭐야 어, 이 어떻게 가 여기 여기요? 로아낙사는 그대로 왔네 As we're here keeping eye on everything. Ah, Crane, come in, come in. Did you get the sound? Excellent, excellent. I was just telling Dr. Camden about. Hello, Mr. Crane. Glad to have you working with us. You sound like an impressive. Interesting stuff what passes for blood in this creature. Photosensitive. Deadly if you on a weapon, I'd wager. But I digress. 어, 여기 한글판 나오네? 중요한 부분인가 같다 <laughs> 그니까. 아, 저그니까 얘네 학생 때 저거 진짜 싫어했는데. 천미기 엮는 거. 진 보이지도 않는 거만 자꾸 하라고 가지고 스트레스만 받고. 어, 자체 치료제 <laughs> 만드는 것 같은데? 그런가 본 변이를... <웃음> 어... <웃음> But we have no way to get the research to him. You can talk to him on the radio. We약 why not shut him in for that way? 봐, There's too much data, Crane. It would we'll take years. We'd both be dead and gone before he he'd Water, water everywhere. And not a drop to drink. What if I delivered this stuff to you, Dr. Camden? By hand. The data and the tissue samples both. Crane, getting from there to here 괜찮아, 우리 미친 짓을 하는 놈들이야 <laughs> 우리가 뭐 위험한 일안 했나? 익숙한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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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처음부터 구한 것자체 위험했는데 <laughs> 할게 많다고 자체 치료제 만들어서 어떻게하려고 이미 저 죽어있는 좀이 살릴 수도 없고 오 아니, 레벨 됐다 나이스 확살를 막는 거지 그냥 학산만. 어, 학산 만이지 강력한 일격 어, 어, 아, 이제 강하게 간다. 이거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내려찍기. 땅을 내려찍어서 충격팔 만든데 미친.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불그레이지. 체력 증가시켜줍니다. 나도 <놀린> 강한 일격 할게요. 음. <laughs> 쭉 누르고 네, 노, 놓는 건가 보다. 형이이거구나 아, 방패 승 방패 만드는 거. 어, 그걸 물어죠 뭐, 전기 울타리. w h t Raheem, a t w a t r a l e 나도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전기 울타리, 트랩을만 전기 트랩을 만드는 거 나도 방패만 뭘 찍어볼래? 혹시 몰라. Listen, 아, 우리가 어디서 얻을 수, 수 있나봐. 방패 같은 걸. l r a n overpass and it's all going to shit. e s n head to the train yard, find a place to hide. I'm on my way. 빨리, 지금 급한가 봐요. 빨리 가죠. Behind you. h i n o 뭔가 안 좋은 거 하려는 거 같은데. 허림, 깨냐? 걔 이렇게 걔, 걔 어리네. 다루토, 다루토. Yeah, copy. h a t t He's here in the tower. No, he's not. a n Omar went to blow that nast, another in trouble. What?! What?! Where'd they get the explosives? Well, I. Pacru, I stole them from Rise. Oh, Jesus, I trust. I'm close. I'll get him to safety, Bracken. you damn well better. You save him, you hear me? You save him so I can kick his fucking ass. Does Jake know about this? No, she doesn't. For God's sake, don't tell her. She'll go out. Looking. And I don't need her getting herself killed, too. Cut. 아맵 자체가 그냥 파쿠로 맵이구만. 다 음. 매달릴 가 있어. 아 어, 다리빙 같은데? 아 진짜. 다리빙이지. 어 이런. 도라스님이인것 같아요 한달 아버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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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음> 야. <laughs> 아올라니 있네. 빨 올라, 빨 올라, 빨리 올라, 빨리 올라, 빨리 올 오, 아다린어 어디야? 어디서요? D 몰리 있네. 뭐야, 뭐야, 뭐야. This is not good. 수색하세요. 시체를 보라는 건가? 음. <뭐뭐야> 그이까어옷본 옷차림 보니까 우리 걔네들 같은데, <뭐뭐야> 그렇지? 머리 돌아갔어. 라힘, w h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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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없어 이브 i found Omar's body on the overpass, but no trace of r a h m 어, 나 사실은 팍풀을 좋아했어 어렸을 때부터. 나 옛날에 파쿠르를 산에서 많이 했지. 그렇지, 아 우리 진짜 잘하는 거같아 어? <laughs> 옛날에 나 초등학교 때 파쿠르였어. 어, 저기 들어가래, 저기. 맨날 형, 맨날 우리 그쉴 시간마다 라면 먹을러 가려고 막. <laughs> 철장 넘고 막 그랬어. Omar's body on the overpass. 왜 a l l e d Omnunja, 리 e r m a 강한 일격! 자. 자. 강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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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만히 가만히 되지 않아 만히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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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아. 형이 칼을 꺼내게. 내 칼은 아껴야 하고. 뭐? 이거 뭐야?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존나이 없어. 와. 이게 이게 뭐야? 형만 경험치 준거 봐. 와 경험치 형만 줬어. 와. 아, 자존 이상한다. 어, 이 어, 살아 있네. o h s h i t so the oh, kid, you're bleeding. Huh? Oh, I I cut myself. It's nothing. Fuck. Just plant the bombs. I don't move. You got it. I'll, I'll be right back. 센스. i 센스. 폭탄 뭐야? 배달해야 돼. 뭐야, 거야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어떻게 나가 Use that tunnel. It'll take y o 아 s 아, 이번에 내가 이기자 왜? 경험치 나 i v e From now 아 n y o 아 will g 안높아 t a 이 s 안높다고 아 Jogging 아, <laughs> 나, 나, 나를 위해 양보할 생각은 없죠? 아니, 날 이기면 되지. <laughs> 형이 너 빠른데? 너 빨리 뛰면 되지. 아, 또 패배했어. 흐지라, 준비들아. 뛰어 아, 아, 여긴 남았을 아, 거야. 어디다 어디서였지? 아, 여기 있다. 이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터진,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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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위층 올라가야 돼. 투솔신데? 아직 멀었어? 아. 아, 됐다. 엑스칼리버. You're 내가 먼저. 어, 아 fuck. 지금 아닌 거 같은데. 어 맞아요? 음. 아 이번 내가 이겨야 되는데. 아 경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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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있어. 아 여기 여기야? 상현 음. 씨 어, 내가 어, 내가 어물줄게요. 아 <laughs> 아, 젠장! 뭐야 그, <laughs> 진짜... <laughs> <laughs> 항상 내 앞에 있어. <laughs> 어, 여기 길 아닌 것 같다? 아, fuck. <laughs> 아, 어때요? <laughs> 아, 죽겠다. 오, 와, 와 우리 뷰마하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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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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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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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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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그랗게 하나 있잖아요. 아, 왜왜로왜나왜일왜 왔나? 예, 이제 주워 있는 거 아니겠지? 어린 놈인데 나보다 어려 보이는데. 빨리 빨리 와, 빨리 와요. 안 올라가지. 왜 이래? 그럴 리가 있나. <laughs> 여기서 무슨 뭐 사달타? 갑자기. <laughs> 아, 그런... 준비 e t t y d e c 아 어. 어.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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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oh, yeah. oh, t so, uh. <laughs> 스톱이라니 h a t s a fucking bite wound 울렸구나 you god damn stupid fucking kid 으헿헿 으어어 oh god jade 이래서 어린 놈들이란 이래서 어리면 안돼 나이 먹어야지 그라 e do you copy? what's going on? 브레이킨 브레이킨 브레힘 레이햄스 데 Fuck. h 왜 이렇게 안 슬프지? 이걸 막 슬퍼야 되는 거야? 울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안 슬플까? 음. 뭔가 잘된거 같아. 뭐가? 제가 제마음안 들었어. You lied to me about that bite because wanted me to blow up t h 그 여자도 다, 아, 그 여자가 누난데? 음. 아, 아이 슬픈 소식을 안겨주면그 여자가 슬퍼할 거야. 슬퍼한 모습 보는 거 좋겠다. 어우, 이상해 했죠? <laughs> 자, 분노의 발차기. 아, 이 자식아. 형이 좋아하는 담배다. 어? 형은 이런, 이런, 이런 상황에 와도 담배 필거 같아. 뭐가? 담배, 담배, 담배 한 값에 50달러거든? 게임 하나거든? GTA 값이야. <웃음> <웃음> GTA 값이야, 담배 하나. 한, 값, 한 값. 가자. <laughs> 갑시다. 빡꾸루빡꾸루나저 굴럭이란 말 진짜 듣기 싫어. 어? 저 굴럭이, 막맨 NPC들이. 굴럭! 이러잖아. 굴럭, 굴럭. 아, 저 얘기 정말 듣기 싫은 것 같아. 왜? 엿먹이는 거 아님? <laughs> 행운을 빈다는 거잖아. 어. 나 시킨다는 거잖아. <laughs> 아니 무사하게 오는 걸 빈다는 거잖아. 뭔 용기. 아, 형, 형막 게임 보다 보면 이러잖아. 막공 많이 나오잖아. <laughs> 내가 대신할게 이러면 막다나 시켜놓고서는 봐봐, 봐봐. 잡지 마, 잡지 마. 뭐 아무도 없는데 왜슬라이딩 있어요? 어 그냥 소에 이글라고 저 철저히 있는데 있단 말이야. 야야 가야 가. 가. 오씨 깜짝이야. <laughs> 오케이 민첩 레벨업. 어디 여기 아니야 여기? 지금 러너 소리 들었어아 오라 오라에. 루아들 <laughs> 어. 러너 때문에 이제 쫓달릴 만한 그러지 않아. 하던 거야. 네 음! 진행은 이제 드디어 중반쯤 왔다. 중반쯤. 아, 여전 자 달. 아, 잠깐만. 네. 진짜 가겠어. 민첩. 나 이제 파쿠르 스킬 뭐 찍지? 헥토 파스킥 뭐야, 형 이거? 아, 드롭킥. 드롭 키... 더 강해지는 거야? 음. 어때 스킬? 음? 듣한 방에 죽어. 한 방에 그쵸. 죽어? 그쵸. 어, 제대로 맞으면 어. 한 방이고. 어. 오케이. <laughs> 바로 바로 올린다. Brecken. Brecken? How did he die? I had to kill him. It was too late. He, he turned. I had no choice, I swear. But, but he was my friend, too. He was the